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아, 오늘 시장은 비교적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거래량도 부진하고 또 후속 매수세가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뭐 수급도 이제 특별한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사십오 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코스피 시장에서는 개인이 사백칠십억 정도 순매수, 외국인이 천백억 순매도, 그리고 기관이 이제 육백삼십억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이 그 구백육십억, 구백칠십억 정도 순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육백억, 육백이십억 정도, 그리고 기관이 이제 오백팔십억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데, 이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대체적으로 이제 개인이 순매수하고 개인이 순매수하는 환경에서, 환경 속에서는 시장의 질이 좋지 않습니다. 뭐 하여튼 이유 같은 간에 코스닥 시장도 거듭나기 위해서는 개인들의 어떤 그 좀 안 좋은 물량들, 여기 그 묵은 물량 이런 것들이 좀 그 오늘처럼 많이 좀 이탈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여튼 그 이틀 동안 이제 이틀 시장 강세도 불구하고 그 하이브 주가 같은 경우는 어제에서 오늘도 이제 어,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자, 일 차적으로 지금 이제 단기 박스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십칠만 원 정도에서 이십구만 원 정도 박스권이라고 봐야 되겠는데, 일단 그 일 차적으로 거래량 수반과 함께 거래량이 제가 전에도 이제 강조한 것처럼 최소한 한 오십만 주 이상 수반이 되면 좋다고 말씀드렸죠. 양봉이 나오면서 이제 그 오십만 주 이상 수반이 되어 있고 다다익선이죠. 자, 그러면서 빨리 이제 그 이십구만 원대 혹은 삼십만 원대를 돌파해야지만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 추세로 뭐 전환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오늘 지금 그 타이틀이 Boundless 하이브라는 저 타이틀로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는데, boundless라는 게 이제 그 경계 없는 이제 확장을 의미하는 거죠. 그 당초 그 하이브가 출범할 당시에 기존의 어떤 그 엔터 기업의 한계에서 벗어나서 아이티 기업, 아이티 플랫폼 기업으로 이제 거듭나고자 이제 그, 아, 방시혁 의장께서 이제 강조를 많이 했는데요. 그 최근에 이제 그 독일 그 일간지에서, 유력 일간지에서 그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군 입대 관련해서 이제 그 좀 안 좋은 기사가 좀 나온 것 같은데, 그 제가 이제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그 방탄소년단이 군 입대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만약에 혜택을 받아서 면제가 된다면 그건 이제 우리 보너스라고 봐야 되겠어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하튼 간에 이제 개인적으로 납득이 안, 안 됩니다. 우리 그 여러분들 뭐 잘 아시는 그 우리 월드컵 그 전사들이라고 하죠. 박지성 선수를 비롯해서 월드컵 스타들도 아, 군 면제를 받았고, 뭐 손흥민 선수, 그리고 뭐 각종 이제 스포츠 스타들이죠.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군 면제를 받는데, 그들도, 그들도 물론 이제 그 국위, 국가 위상을 높이는 그런 역할을 충분히 했죠. 그런데 처음에 뭐 축구 선수든 혹은 야구 선수든 자기가 그, 어, 선수를 선택을 했을 때 내가 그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내가 뭐 야구를 하겠다, 축구를 하겠다 이러지는 않거든요.
결국 이제 개인적인 이기심이 작동을 한 거죠. 비티에스도 마찬가지라고 본 거죠. 제가 말씀드린 것은 사실 그 형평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형평성. 그래서 형평성을 고려한다면 비티에스도 혜택을 주는 것이 저는 이제 합당하지 않을까. 하여튼 그 국회 이제 국방위 십육 명인가요? 국방위 소속 의원들이 십육 명인데 정치적 논리가 아니, 아니라 어떤 형평성 논리로 뭐 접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여하튼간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일단 그 방탄소년단이 군대 간다고 전제하고 전제하에 일단 그 우리가 그 뭐 전략을 좀 수립하는 게 뭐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이, 생각이 됩니다. 자, 여하튼간 이제 그 Boundless, 뭐 웹툰과 웹소설은 이미 그 시-, 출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빠르면 이제 오월 정도, 게임하고 엔에프티 같은 경우는 또 오월 내지 유월 정도에 이제 그 본격화가 된다고 보는데, 주식이랑 이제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요. 제가 이제 여러 차례 이제 강조한 것처럼 특히 이제 엔에프티 같은 경우, 엔에프티 같은 경우는 그 엔에프티가 이제 성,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주가는 퀀텀 점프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원래 그 급등주, 특히 이제 시대적 주도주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영역에서 탄생되거든요. 우리가 기존의 그, 그 기존의 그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수많은 어떤 성장주들이 탄생되지 않았습니까? 엔에프티도 마찬가지죠. 자, 하여튼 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제는 서서히 지금 이제 삼월도 중순을 통과하고 있는데 사월 달에는 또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공연이 또 개최가 되죠. 자, 하여튼 이제 사월 이후서부터 뭐 하이브가, 하이브에 대해서 좀 기대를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자, 보시는 화면 이제 이데일리 기사가 되겠는데요. 하이브 비티에스 콘서트로 돈방석에 앉았다. 뭐 삼 일간에 걸쳐서 팔백삼십사억을 이제 벌었다는데요. 매출이 되겠죠. 작년에 하이브 매출이, 전체 매출이 일조, 약 한 일조 이천억 정도가 됩니다. 계산해 보니까 일조 이천억 대비 팔백삼십사억은 대략 한 칠 퍼센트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이제 하이브 방송에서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하이브 소속사, 하이브 소속사 가수들의 공연이 내년 삼월 말까지 총 이제 백오 회가 일정이 잡혔다고 그러는데, 내년 일, 이, 삼월 달은 빼면은 대략적으로 아무리 못해도 대략 한 칠십 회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칠십 회 곱하기 단순 논리로, 어, 팔백억 정도 계산하면은 어마어마한 수치가 나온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래 그 밑줄 친 부분 보시면은 일 회차 십 일 날 개최됐죠. 삼월 십일 날. 그리고 삼 회차 십삼 일 공연은 온라, 온라인 라이브 스트리밍 위버스를 통해서 동시 진행. 이 회차 공연은 이제 십이 일 날 이 회차 공연은 live viewing, 그, 그 극장에서, 극장에서 이제 공연을 한 거죠. 그 극장에서 이제 그 극장에서 관람이 가능했던 거죠. 전 세계 칠십오 개국 live viewing을 이, 이, 의미하는 겁니다. 전 세계 칠십오 개국 삼천칠백십일 개, 삼천칠백십일 개 극장에서 실시간으로 상영됐다. 일 회 그리고 삼 회차 온라인 스트리밍은 백구십일 개 국가에서 총 백이만 명이 시청했고, 이 회차 실시간 라이브 시청은 구십삼만 명이 집계됐다. 특히 뭐 엘에이라든가 이제 주요 지역 같은 경우는 매진, 일찌감치 또 매진이 됐다는 그런 또 보도가 있었습니다.
하여튼 보시게 되면은 뭐 이 회차 진행된 live viewing은 글로벌 이벤트 시네마 기준 이제 최다 관객 신기록이라는 거죠. 총 삼 회 공연 동안 약 백오십오, 백오십오만 명 모객수를 동원했고 이 년 육 개월간 공백기를 무색하게 만들며 더욱 확대된 글로벌 팬덤을 뭐 확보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비티에스 종말이 다가왔나? 이게 이제 그 독일 유력 일간지에서 나온 기사 제목입니다. 비티에스 끝이 다가왔, 다가왔는가라는 이제 제목의 기사라고 하는데, 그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에, 어떤 그 판단하기가 애매한데 형평성 기준으로 한다면 이제 병역 혜택을 주는 것이 좀 맞지 않나 싶은데, 지금 이제 뭐 삼월이고 아직까지 연말까지 시간이 몇 꽤 남았으니까 우리가 거기에 크게 뭐 우리가 의미를 둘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정상적이라면 사실 물론 군대는 가야 되죠. 그러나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형평성을 고려한다면, 고려한다면 병역 혜택을 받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뭐 같은 내용이 되겠어요. 그 앞서 제가 이제 캡처 잡았던 이제 기사들이 그 공연 관련된 기사가 되겠죠. 공연 관련 기사가 이베스트증권이죠. 이베스트증권 이제 그 보고서로 나왔던 내용, 내용을 이제 요약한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보고서 제목이 비티에스 군대 다녀온 거나 다름없는 이 년 육 개월 만에 콘서트, 뭐 코로나 사태로 이 년 육 개월 만에 콘서트를 개최가 됐는데, 일단 그, 그 상당히 성황리에 이제 마감이 됐다는 것이고, 이제 엔데믹 시대, 이제 일상 회복이 전개가 되고 본격적으로 이제 그 공연이 실시가 된다라면은 이제 그 상당한 파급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뭐 하여튼 그, 그, 그 내용이 되겠고요. 그 예상 영업이익 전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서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구백구십억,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천사백육십억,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그 천구백억이죠. 천구백억인데 천사백육십억, 이천이십 년 천사백육십억에서 이제 천구백, 그 이천이십일 년 천구백억까지 가-, 어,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동안 주가는 어, 사십이만 원까지 올라갔었죠. 자, 그리고 올해 예상 영업이 대략적으로 지금 이제 이베스트증권에서 과거에는 뭐 사천억 이상, 사천오백억까지도 전망했었는데 좀 많이 좀 줄였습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좀 침체를 보이다 보니까는 어, 좀 목표치, 전망치도 좀 줄인 것 같고, 목표가도 오십만 이천 원으로 이제 증권사에서는 이제 가장 높은 가격대를 제시했는데 목표치도 이제 사십육만 원으로 좀 떨어뜨린 것 같아요. 그러나 하여튼 그, 어, 하이브의 비전에 대해서는 뭐 전혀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억에서 삼천오백팔십억이면 계산해 보니까 팔십팔 퍼센트, 영업이익이 팔십팔 퍼센트가 증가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코스닥에 이제 조그마한 회사들 있지 않습니까? 영업이익이 뭐 십구억짜리가 삼십오억만 돼도 굉장한 거죠. 그렇죠. 그래도 주가가 그 정도라면, 그 정도라면 주가가 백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어떤 그 모멘텀이 됩니다. 뭐 십구억에서 삼십오억 증가하는 것도 아니고, 뭐 백구십억에서 삼백오십억도 아니고, 사이즈 자체가 천구백억에서 삼천오백억, 삼천육백억 정도라면 이거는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거죠.
어, 개인적으로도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하여튼 그 사천억 이상을 이제 보고 있는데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삼천오백억 정도가 가장 이제 뭐 적당하지 않나. 너무 또 급증을 해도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면 주가가 어, 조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시-, 시세가 이제 그 짧게, 짧게 오르고, 어, 짧게 오르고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버슈팅이 너무 강렬하게 나오는데 계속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영업이익 증가율이 맡은 그 최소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사이 그 정도 증가한다면 주가는 장기간 어떤 그 상승 사이클을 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여러분들 그 시장을 보면은 사실 그 어려운 장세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보게 되면 또 오른 종목들 위주로 또 많이 보거든요, 사실. 그런데 너무 단기 시세 일희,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제가 이제 누차 이제 강조한 바와 같이 한 유월 달 정도, 유월 달, 유월 말 정도, 유월 말로 하죠. 우리가 유월 말 정도까지 지켜본다면은 뭐 충분히 이제 뭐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봉 차트인데요. 오늘은 일봉 차트를 좀 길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작년 유월서부터 이제 현재까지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 우리 그 거래량 법칙 중에서 그런 게 있어요. 주가가 특정 가격대에서 대량 거래는 향후 그 주가의 결정적인 이제 단서를 제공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어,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유월 이십구일 날 빅딜이 있었죠. 빅딜이. 빅딜이 있었는데 스탁 인베스트먼트가 이제 삼 년 동안 보유했던 그 하이브 주식을 이제 이백팔십육만 주를 이제 그 기관, 뭐 국내외 기관에다 매각을 한, 블랙, 블록딜을 한 겁니다. 장중에 한 게 아니라 장 이후에, 장 끝나, 장 종료 이후에 블록딜이었죠. 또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또, 어, 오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아서 매수했기 때문에 주가는 좀 악재로 해석을 했는데, 일단 그 스탁 인베스트먼트는 이제 팔고 나 전량 매도했어요. 삼 년 갖고 있으니까 수익이 어마어마하죠. 하여튼 그 매도한 입장에서는 의미가 없고, 매수한 입장, 이백팔십육만 주를 매수한 입장에서도 바보는 아니거든요. 할인까지 받으면서 샀다는 것은 뭐 나름대로 어떤 그 이해감이 있고 절박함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주가는 아직, 아직 그 가격대 좀 못 미치고 있어요. 그 유월 이십구일 날 주가를 보니까 대략적으로 이십팔만 오천 원에서 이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반 정도 계산하면 이십구만 원이 될 거예요. 근데 공교롭게 최근 주가 보면은 최근 어떻습니까? 이십구만 원이 에, 살짝 뭐 돌파하게 됐지만 이십구만 원이 굉장히 강한 저항선이거든요. 자, 앞서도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당분간은 이십칠만 원 정도에서 이제 이십구만 원 박스권이 뭐 시장 자체만 그냥 평탄하다라면은 이십칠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박스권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예, 거래량 수반이 이루어져야 돼요. 양봉을 만들면서 뭐 짧게는 한 삼 퍼센트 내지 한 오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거래량이 최소한 또 이제 오십만 주 이상, 다다익선이죠. 백만 주 이상 터지면 더 좋겠죠. 그러면서 양봉을 만든다면 뭐 이십구만 원, 뭐 그냥 적당히 삼십만 원이라죠. 삼십만 원이면 또 이제 우리가 심리적 저항, 심리적 저항성이기 때문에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돌파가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우상향될 가능성이 높다. 그때 주가가 이제 삼십만 원 돌파하고 우상향으로 전개될 때는 당연히 그때는 이제 우리가 Boundless, 앞서 이제 그 우리가 그 타이틀 제목, 타이틀처럼 Boundless라고 해서 되게 게임이라든가 엔에프티 이런 것들의 어떤 그 성장성, 어, 성장성과 또 뭐 현실화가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 이제 실적으로 이제 과연 이게 실적으로 이어질 것인가 아닐 것, 아닐 것인가 유월 달에 결판이 난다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반영하는 단계, 그런 단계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자, 단기적으로 좀 힘드시더라도, 힘드시더라도 여유 있게 우리가 그 접근한다면 저희 회원분들도 뭐 상당히 좀 뭐 안 그러신 분들도 뭐 혹가다 계실지 모르겠지만, 뭐 지금까지 와서 봐서는 이제 좀 여유 있게 투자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뭐 단기 시세 너무 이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좀 길게 놓고 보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울러서 자, 하여튼 그 국회 국방위가 되겠죠. 의원이 열여섯 명인가로 제가 이제 기억하고 있는데, 여하튼 간에 하여튼 그 형평성에 맞게, 형평성에 맞게 결정이 좀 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우리한테는 이제 커다란 또 보너스가 되는데, 그게 또 아니더라도 이제 하이브가 추구하는 것은 특정 아티스트의 매출이 집중되는 게 아니죠. 아이티 기업, IT 플랫폼 기업으로, IT 플랫폼 기업을 선언했기 때문에 군대에 입대하더라도 크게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 바라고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